그들은 나를 천재라고 부른다.
19세기 스페인의 가장 위대한 바이올리니스트 사라사테에 대한 이야기다. 사라사테에게 한 유명한 비평가가 천재라고 칭한 적이 있었다. 그것에 대해 사라사테는 이렇게 답했다. 천재? 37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14시간씩 연습했는데 그들은 나를 천재라고 부른다. 이 글은 존 맥스웰의 성공 이야기에서 인용한 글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도달한 높은 고지는 경쟁자들이 밤에 잠을 자는 동안 한 발짝 한 발짝 기어오른 것입니다. 20년, 30년을 흔들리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누구나 천재가 될 수 있고 누구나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천재라고 부르는 사람들의 성공 뒤에는 엄청난 노력과 헌신이 숨어 있습니다. 19세기 스페인의 가장 위대한 바이올리니스트 사라사테의 이야기는 이러한 사실을 잘 보여줍니다. 사라사테는 37년간 하루도 빠짐없이 14시간씩 바이올린 연습에 힘썼습니다. 그런 끈질긴 노력 덕분에 습득한 숙련된 기술과 뛰어난 음악적 감각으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지만, 그들이 천재라고 칭하는 것은 오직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가지고 일한 결과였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이 자신들의 목표에 도달한 높은 고지는 남들이 일상생활을 누리며 잠을 자는 동안에도 쉬지 않고 계속 도전하여 이루어낸 성과였습니다. 이것은 노력과 성공이 한눈에 들어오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오랜 시간 꾸준히 노력하고 헌신하는 것이 결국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20년, 30년 동안 흔들리지 않고 노력하여 한 가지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이룬 사람들이 바로 우리가 부르는 천재들입니다. 그들은 독특한 상상력과 열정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성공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들이 오늘날의 업적을 이룬 것은 꾸준한 노력 덕분입니다. 누구나 천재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능성을 현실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을 겪지만 포기하지 않고 미래를 향한 끈질긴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정리하면 성공한 사람들이 천재로 불리는 이유는 그들이 줄곧 노력하고 헌신하여 오랜 시간 동안 기술과 지식을 쌓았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노력하고 꾸준히 지식과 기술을 쌓으면 성공의 길에 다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뛰어난 역량과 용기를 배우고 자신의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는 의지와 마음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필자 역시 노력과 열정이 성공을 이룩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실력을 키워가는 것이 결국 목표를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남들이 포기하기 쉬운 순간에도 버텨내며 꾸준히 발전하는 자세를 가져야 그 분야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사라사테의 이야기를 본받아 꾸준한 노력으로 성공의 길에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나가야 할 것입니다.